육십 대 한 달에 사십만 원씩 어디에 쓸까요? 정답은 일 위에서 공개합니다. 일 분 금방 지나가요. 오 위부터 빨리 보시죠. 오 위 복권입니다. 한 달에 오만 원씩 씁니다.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매주 로또 사는 거죠. 사 위 주거 관리비입니다. 한 달 평균 이십만 원, 아파트 관리비, 전기세, 수도세. 젊은 사람보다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서 더 많이 나갑니다. 삼 위 의료비입니다. 한 달 평균 삼십만 원. 병원비, 약값, 건강검진. 나이 들수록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요. 이 위는 의외입니다. 바로 황혼육아. 한 달 평균 이십팔만 원입니다. 손주 키즈카페, 학원비, 소아과, 손잡고, 편의점. 요즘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주 키우느라 돈 많이 씁니다. 그럼 일 위는? 바로 여행입니다. 한 달 평균 사십만 원. 은퇴 후 시간 여유 생기니까 국내 여행, 해외여행 많이 갑니다. 젊은 사람보다 이십사 퍼센트 더 많이 써요. 육십 대 인생 이막은 여행으로 시작합니다. 저도 떠나고 싶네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육십 대 돈 많이 쓰는 곳. 끝.